안녕하세요, 도토리 친구들, 토리입니다. 오늘은 종이로 변기를 만들어 볼 거예요. 저는 클레이로 똥이랑 뚫어뻥도 만들어 봤어요. 클레이가 없는 친구들은 이렇게 종이로 만들어 볼 수 있답니다. 그럼 지금부터 같이 만들어 볼까요? 오늘은 두꺼운 종이에 도안을 뽑아주세요. 실선을 따라서 모양대로 모두 오려주세요. 변기 커버는 칼집을 내고 가위로 구멍을 뚫어줍니다. 모양대로 모두 잘랐으면 점선을 따라 접어주세요. 이렇게 길게 생긴 종이는 접은 다음 종이 끝에 풀을 바르고 붙여줍니다.
그리고 한 면만 풀칠한 다음 뚫어뻥을 붙여주세요. 같은 방법으로 붙여서 만들어주세요. 그러면 종이를 지면에 세울 수 있어요. 다른 전개도도 모두 풀을 바르고 입체로 만들어주세요. 바닥과 옆면을 붙여주세요. 곡선을 따라서 모양을 조금씩 잡아가면서 붙여주세요. 다음은 변기 안에 넣을 종이를 만들어줄게요. 종이를 벌리고 이렇게 안쪽에 쏙 넣어주면 돼요. 움직이지 않도록 풀을 바르고 붙여줄게요. 이제 변기 커버 뒤쪽에 풀을 바르고 모양에 맞게 붙여줍니다. 버튼이 왼쪽으로 보이게 붙여주세요.
이렇게 변기 만들기 모두 완성! 친구들도 모두 변기를 완성했나요? 그럼 우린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